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442장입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그의 이름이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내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알 사람이 없구나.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그런 세상에 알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23장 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선지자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그 십자가 사랑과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찬송 받으소서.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우리가 죄악 가운데 그 미혹 속에 빠져 허덕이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마음으로, 생각으로, 행동으로 주님 앞에 범죄한 그 모든 모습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즐거워하며 예수 안에서 매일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있는 것이 참으로 복임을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알게 하시고 오직 주만 바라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선지자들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먼저 9절에 보면 여호와와 그의 거룩한 말씀으로 인하여 예레미야는 마음이 상하고 모든 뼈가 떨리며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다라고 합니다. 마치 인사불성이 될 것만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그 어미한 그 심판의 안타까움과 그 괴로움을 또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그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유다의 현재의 모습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정하신 그 뜻으로 말미암아 괴로워하고 또 아파하는 그의 모습인 것이죠. 유다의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유다를 심판하시는가? 유다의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간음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나프라는 단어인데 표면적으로는 간음하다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또 비유적으로는 우상숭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 두 가지가 다 내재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라고 말씀하시죠. 여호와의 말씀을 저버림으로 인하여서 여호와께로부터 돌이켜서 우상을 향하여 나아가고 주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을 향해 나아가고 주님의 땅, 주께서 허락하신 그 땅에 죄악이 가득하고 그 결과 온 땅에 저주가 가득한 것이죠. 신명기 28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저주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를 때 복이 가득하겠지만 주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고 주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때 저주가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온 땅에 저주가 가득하다. 결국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너무나 많이 벗어났다. 주님의 말씀을 거의 무시하고 살아간다. 그것이 너무나 오래되었다. 뿌리 깊게 박혀있다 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이유 중에 선지자와 제사장들 때문이 너무나 큽니다. 11절에 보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집은 성전을 의미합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의 집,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바로 그 자리, 여호와 하나님의 집에 죄악이 가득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또한 선포해야 될 선지자 제사장이 심지어는 주의 전 안에서도 범죄하고 있다는 것. 성전 안에서도 우상을 섬길 때 사용하는 그러한 집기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심판을 선포하시는데 이들은 평안하다 평안하다라고 하면서 거짓을 선포하지 않습니까? 이 사악하다, 이 11절에 사악하다라는 단어를 원어 성경에서 보면은 하네프라는 히브리어가 사용되는데 이 하네프는 더럽히다, 즉 신성을 더럽히다, 신성을 모독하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그렇게 한 것이죠. 선지자와 제사장들이요. 사마리아의 선지자들은 헛된 우상 바알을 의지하며 예언하였고, 예루살렘의 선지자들은 간음을 행하고 거짓을 말하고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고 사람으로 계속 악을 행하며 향하여서 나아가게 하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마치 소돔과 고모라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공의와 주님의 정의, 주님의 자비, 주님의 긍휼이 넘쳐야 될 예루살렘의 유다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히려 그 창세기의 죄악으로 가득한 소돔과 고모라와 같다라는 것, 너무나 마음 아프지 않습니까? 말씀을 맡은 자들이 그런 죄악 가운데 아무렇지도 않게 나아가니 그곳에서 살아가는 주민들도 마찬가지란 것이죠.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죄악이 너무나 깊이 파고들어 있습니다.
16절 말씀이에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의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들을 범하고 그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 사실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반역하는 행위입니다. 언약 백성은 당연히 순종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 그들의 지금 가르침은 선지자, 예언자들, 제사장들은 헛되기까지도 하죠. 말씀이 아닌 것을 가르치는 것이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아닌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놀랍게도 그것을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중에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그들을 향하여서 왜 그렇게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하면서 말씀하셨습니까? 그들이 율법을 따른다고 하면서 정작 그들이 따르는 것은 장로들의 전통이었고 자신들이 전통, 그리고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율법조차도 아무렇지도 않게 여겼던 그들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천주교를 향하여서, 로마 카톨릭을 향하여서 이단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 다른 어떤 행위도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하시지만 칠성례라는 것을 정해놓고 해서 이런 예식을 행하여야지만 구원받는다라고 하면서 말하지 않습니까? 성경이 말씀하시지 않는 것을 선포하고 가르치며 행하게 하는 것, 이것이 분명히 잘못되었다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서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모든 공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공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오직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오직 주 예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말씀하시죠. 이 예언의 말씀에 누구라도 임으로 무언가를 더하면 기록된 재앙을 더하고 임으로 무언가를 제하여 버린다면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의 참여함을 제하여 버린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본문에 나타나는 선지자들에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19절에서 보듯이 여호와의 노여움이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향하여 악인이라 지칭하고 계심을 보게 되죠. 사악한 행위를 주님 앞에서 범한 그들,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전하고 말하던 그들에게, 온갖 범죄를 주님 앞에서 행하던 그들에게 악인이라고 지칭하고 계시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말씀 안에 거하여야 된다라는 사실을 본문을 통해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말씀을 가까이 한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가까이 할 때 우리는 죄에 빠지지 않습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를 미혹해 옵니다. 온갖 것들로 세상에 빠지게 하기 위해서 달려듭니다. 예수님조차도 미혹하기 위해서 노력하였던 사단이 우리한테는 그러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예수께서 이기셨으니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나의 힘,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힘과 능력으로, 말씀으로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것이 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영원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주님 안에 승리하는 하루, 오늘도 참된 행복을 누리는 이 하루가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펼쳐서 우리가 읽고 우리가 입으로 읽고 눈으로 읽고 또 쓰기도 하면서 말씀을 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늘 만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에 수많은 그 미혹들이 다가올지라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기뻐하며 주님을 즐거워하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들의 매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의 그 기도 우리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주님을 바라며 부르짖는 모든 목소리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응답하시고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며 날마다 감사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으로 친히 안수하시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권세로 임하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주님께서 붙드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목자 되시사 온전히 인도하심을 신뢰합니다. 주님, 당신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